내년 힐 라이브 그룹의 성장 캠프 시간입니다. 자, 지금부터 단체 사진을 좀 찍을 건데요. 빠르게 좀 앉아주시고요. 자, 늘 그렇지만 사진을 찍을 때 구호를 외치면서 사진을 찍곤 합니다. 제가 이번 세미나에 의미 있는 분들한테 구호를 외치는 걸 좀 부탁을 드리는데 오늘 딱히 보아하니 뭐 특별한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뭐 딱히 뭐 이분한테 시키면 좀 신선 아니라고요? 뭐 시킬 생각이 별로 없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예상치 못하는 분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이 세미나에 처음 왔다. 처음 왔습니까? 아, 네. 자리가 딱 처음 오셨어요. 처음 왔는데 이렇게 손을 번쩍 들기가 쉽지 않은데 처음 오셨어요. 네, 역시 우리 어머님 역시 생활에 네, 에너지가 가득하신 것 같아요. 맥힐리를 손에 쥐고 아, 멋져. 이거 프로페셔널입니까? 클래식입니까?
예?
프로페셔널이에요? 클래식이에요?
예.
몰라요. 네, 오늘 처음 온 거 맞습니다. 네, 클래식인지 프로페셔널인지 모르시는 거예요. 그냥 네. 네, 이건 뭡니까? 뭡니까, 진짜? 클래식이에요? 네, 클래식. 프로페셔널. 아, 네, 그래요. 예, 곧 프로페셔널을 갖고 싶어지시게 될 거예요. 제가 조금 이따가 강의할 거거든요. 네, 그 강의를 들으면 이거 내다 던지고 싶을 거예요. 프로페셔널 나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어머님께 예, 부탁드리고 싶어요. 오늘 사진 찍을 때 우리가 뭔가 좀 이렇게 희망찬 구호를 외치거든요. 좀 멋진 구호 한번 문득 생각나는 거 하나 해볼까요?
2024년 헬리 성장 캠프 성공을 위하여!
오! 자, 앉으세요. 자, 그거 한 번 더 하실 수 있죠? 네, 2024년 힐리월드 성장 캠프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는 성공을 위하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죠? 하실 수 있죠? 성공을 위하여. 이 두 마디라고 어려워하시면 안 돼요. 성공을 위하여. 한 번 더 똑같이. 지금 이 목소리 배에서 우러나오는 더 크게 가능해요. 자, 준비! 일어났어. 자, 이거 가운데로. 자, 가운데로 하자. 자, 저 앞으로 가자. 이왕이면. 네, 앞으로 가자. 할 수 있다. 네, 오늘 처음 왔는데 이런 일이 쉽지 않은데, 그쵸? 아우, 대표님 가시겠어요. 자, 준비, 시작!
2024년 헬리 성장 캠프
성공을 위하여! 네, 감사합니다. 네.
네, 2024년 성장 캠프 2부가 시작됐습니다. 우리 처음 참석하신 대표님 덕분에 굉장히 뜨겁게 시작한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우리 우범일 대표님 산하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네, 우리 뭐라도 해드립시다. <laughs> 네네네. 자, 2024년에 두 번째.